자, 어제 상장된 맥스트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시작하자마자 이제 점상 가까운 모습을 좀 기록을 해줬고요. 따상도 기록을 했죠. 그리고 오늘도 추가 급등을 하면서 저희가 안 볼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하지만 기업에 대한 이제 과거 차트의 행적이라든지 주식은 이제 과거 패턴을 통해서 미래 추세를 좀 예측해 볼 수 있는 그런 대표적인 지표 중 하나인데 그런 게 좀 불가능한 상황이 있고요. 또 기존에 세력의 주체가 과연 외인인지 아니면 개인인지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체크를 좀 해봐야 되는데 그런 것도 또 어려운 부분이 있는 기업입니다. 자, 오늘도 시작하자마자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점상 유지하는데 이에 대해서 적어도 이거래일제가 되면서 일반적인 종목들 차원의 대응이 어느 정도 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기업 이슈 한번 체크를 좀 해보고요. 대응 방법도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기업 정보 다시 한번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명 맥스트 되겠습니다. 자, 10년도 설립된 기업입니다. 10년도에 설립이 되었으니까 11년 만에 상장에 성공한 거죠. 자, 매출액은 19억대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높은 고부가가치적인 측면의 기술력을 인정받았고 거시적인 관점에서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라는 판단이 결국 IPO까지 성공하게 만들었고요. 공모하고 이제 청약돼서 이제 상장까지 성공한 그런 기업이 되겠습니다. 자, 시총이 4,300억대를 기록합니다. 자, 미래 가치가 어느 정도 반영이 되었다라고 볼 수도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맥스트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VR, AR 해가지고 지금 메타버스 관련주로 대장에 올라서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굉장히 좋은 호재인 거고요. 다만 이제 이러한 이슈가 있는 건 맞는데 그만큼의 주가 여력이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는 솔직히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기존 맥스트 자체가 이번에 신규 상장된 종목이고 이전에 주가 패턴을 기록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체크할 수 있는 포인트는 없습니다. 그래서 대응하심에 있어서 주의는 항상 좀 필요하겠고요. 상장하자마자 급등했었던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피플바이오도 그랬었나? 네, 많이 있었는데 이 종목들의 결과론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때 고점을 다시금 회복하는 데는 시간이 꽤 오래 걸리는 모습이거든요. 그죠? 그런 만큼 조만간이 고점일 가능성 배제해서는 안 되는 그런 종목 되겠습니다. 자, 그럼 대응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자, 이건 솔직히 감에 어느 정도 의존할 수밖에 없긴 한데요. 오늘 점상을 기록을 했기 때문에 매수세는 굉장히 강하게 유입이 되고 있고 또 흐름도 강력하다 해서 내일도 좋은 흐름이 기대된다 라는 게 일단 결론입니다만, 대응하심에 있어서는 자칫 타이밍을 잘못 잡으시면 이게 하한가로 빠져버릴 수가 있습니다. 투자 심리가 하한가로 빠져버리게 되면은 사실은 어제 저가 부근까지도 순식간에 밀려버릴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주의를 좀 해주셔야 되고, 그런 차원에서 10분봉 기준 11선 대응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라인은 임의적인 라인이에요. 이거는 제 경험에 비추어 봤을 때 대략 이러한 케이스는 11선을 주된 지지라인 포인트로 삼더라 라는 부분인데, 어쨌든 이탈 마감이 나오면 약간 위험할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매도나 비중 조절을 좀 해주셔도 됩니다. 반대로 다시금 돌파 마감이 나오면 그건 기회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런 부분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